정하게 될 차량, 우리의 레이 럭셔리 차량입니다. 아, 예쁘죠? 일단 사고 부위는 없고요. 차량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열선 잘 나오고 있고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부 작동됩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오천 킬로미터 탔고요. 차량 상태 굉장히 좋네요. 우리의 레이 드디어 도착하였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성능 기록을 받으러 가볼까요? 출발! 네, 건군TV 박종건 팀장입니다. 이번에 매입하게 된 우리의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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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량. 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라는 거. 주행거리는 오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이천에, 아, 오만 오천에 완전 무사고, 교환된 부위 하나 없는 완전 깨끗한 차량입니다. 등급은 럭셔리, 럭셔리 등급이라서 옵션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핸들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라이트, 오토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버튼 시동, 스마트키 두 개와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다는 거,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에 열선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뒷좌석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다는 거, 우리 꼬꼬마 친구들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엉덩이 따뜻하게 엄마 따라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음, 음, 네, 우리의 레이 공업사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러면 상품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